아, 모르겠어요.
그럼 해, 가서.
네.
하고 후회해.
아니, 근데 그러면 내년이나 뭐 올해 조심할 거는 없나요?
내년에는 조심할 거는, 내년, 올해는 지금 현재로서는 조심할 거는 사고수가 보여.
네. 에? 사고요?
교통사고.
<laughs> 사고.
예. 그러니까 놀래지 말라고.
네.
그러니까 뭔 얘기를 못 하겠어, 놀래가지고.
<laughs> 아니, 뭔가 귀, 아니,
내가 그렇다고 혼을 내는 것도 아니잖아. 교통사고는 요즘에는 워낙 험난한 시절이다 보니까 진짜 인도로 가다 보면 내가 운세가 나쁘면은 이제 들이받는 경우도 있는 경우는 그건 내가 진짜 길거리 가다가 간판이 떨어져서도 저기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단풍이 누렇게 졌을 때 3, 3, 5 짝 져서 어디 캠핑을 간다든지 여행을 갈 일 있으면 그거는 꼭 가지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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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풍이 누렇게 졌을 때 3, 4. 아, 네. 여행 갈 일이 네, 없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갈 일이 있으면 가지 말라는 얘기야.
네.
갔다 오면 분명히 본인이 후회할 일이 생겨.
아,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고요.
네.
아시겠죠?
네, 내년은.
내년까지 봐달라고 하면 그건 욕심이지.
아, 진짜요? 아, 작년에 너무 일이 잘 풀려서 사람들이 와, 너 진짜 잘 풀린다라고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사람들한테.
그건 도화에 꽃이 피면은 내 몸에 꽃이 펴서 지금 그대 꽃이 향기가 없다고 그랬잖아.
네.
그게 이제 또 가을 가면 그 향기가 다시 나오니까 조금 쉬는 것도 괜찮잖아.
네. 다시, 네. 네, 그렇죠.
그쵸? 그래서 그렇다는 얘기 하는 거야. 너무 놀래지 말어.
그렇구나. 네. 아니, 이거 귀신이 있다, 이거 무섭잖아요.
아, 시끄럽고, 그 다음에 애교살이 많아서 본인은 웃으면 복이 와.
<laughs> 네. 아, 진짜요?
응, 애교살이 많잖아. 이거 수술한 거 아니잖아.
네. 아니에요.
자연 그대로 엄마 아버지의 물려받은 유산이잖아.
네. 네.
이거 관리 잘해야 돼. 애교살이 많은 사람들은 잘 처져.
아, 네.
예, 눈가에 주름이 많다는 거 알지?
이거 잘. 네.
밑에 잔주름 많이 생긴다는 거 알고 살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면 엄마 아버지가 연세가 많지 않은 걸로 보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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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히 그렇게 많지.
60은 안 넘으셨지?
엄마는 안 넘으셨고 아빠는 넘으셨어요.
넘으셨어.
네.
엄마 안 아프셨었어?
예전에는 좀 아프셨는데 지금은 안 아프세요.
지금은 괜찮으셔.
네.
다행이네. 아파서 저기 엄마가 좀 상당히 좀 고생하셔야 되거든. 본인의 얼굴을 봤을 때.
어, 네.
예. 근데 지금은 본인이 관리를 잘 하셔서 안 아프시다면은 별로 문제는 없는 걸로 보여요.
네. 어, 네.
아시겠죠?
네.
제가 볼 적엔 그렇게 보이고 직장은 가을쯤 돼야 될 것 같고 지금 사귀는 남자는 없는 걸로 보이고 근데 우연치 않게 나타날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은 남자. <laughs> 이렇게 하지 마요. 자, 내가 이제 드릴 말씀은 다 드렸어요.
네.
네. 저도 다 들은 것 같아요.
다 들었죠?
네.
뭐 쓴다고 나오면 써서 봐줄까?
아, 진짜요? <laughs> 아, 저는 이거 보고 너무 신기해서.
<laughs> 뭐 안 불러. 이거 안 흔들어도 나와.
아, 진짜요?
뭐 이거 흔들어 너 싫어하잖아. 뭐 놀래잖아 이렇게.
아, 소리가 생각보다 크네요.
안 새까만 것도 있어. 이거 더 크지?
네.
네, 이건 이거 좋지.
아, 그거 좀 낫다. 아우, 네.
근데 이것도 아주 소리가 요란하잖아.
네.
근데 원래 이 방울 소리는 천리 소리에서도 들리는 거고, 우리가 이제 무속인들이 징하고, 징은 땅을 울리는 거고 북은 하늘을 울리는 거야.
네. 네.
그래서 땅과 하늘이 맞닿아서 소원을 이루어 달라고 피는 거야.
네. 아.
애기가 이런 데를 안 와보고 사주 카페만 가서 봤으니까.
네, 엄마는 많이 다니셨는데. 그래서 맨날 가면은 그런 것도 신기해요.
엄마는 다니셨으니까 너네들이 잘 됐잖아.
진짜요?
네 아버지하고 네 엄마 사느라고 애 많이 썼잖아.
네, 그렇죠.
네 엄마가 그래도 일심양면으로 조상님 대우하시고, 그러니까 많은 조상이 걸리질 않으니까 내가 편안하다는 거지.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너한테 내가 험한 소리를 안 하잖아. 엄마가 닦아놨단 말이야. 그지?
네.
우리 애기가 거기를 닦아놓은 양탄자. 그러니까 우리가 레드카펫 깔아진 길을 네가 가는 거야.
네. 어,
그러니까 너도 우리 애기도 시집 가셔서 엄마만큼 공을 들이고 살아야 엄마 아빠가 산 것처럼 편안하게 살 수가 있어요.
네. 네.
엄마는 그러니까 엄마가 그렇게 아팠었던 것도 엄마가 40대 후반쯤 그렇게 힘들어서 아프셔가지고 50대 초반쯤에 아프셔가지고 병원 신세를 져갖고 중내산의 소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그런 고비도 다 잘 넘어갔고, 너희 아버지가 중간에 한 번씩 엄마 말을 안 들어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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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가 그거 갖다 막느라고 욕 많이 받잖아.
그랬나?
그래서 너네들은 무난하게 살았잖아. 그러잖아. 울고불고 살지는 않았잖아.
네. 네, 그렇죠. 무난하게, 정말 무난하게 살아요.
정말 무난하게 살았잖아. 아버지가 빨리 철이 들었지. 엄마가 얘기하는 말을 잘 들어서.
음, 네.
그러니까 괜찮지. 근데 우리 애기가 이렇게 배가 아파, 아버지가 이렇게 배가 아파.
해요?
술 먹으면 설사하시는 분이 아버지야.
아빠요.
대장 검사하시라고 그래, 아버지.
아, 네.
네, 엄마 아버지 얘기하는데 지금 아버지 얘기하고 엄마 얘기하는데 막 배가 아파 그러니까.
아, 네, 아빠.
대장 검사 자주 하셔야 되겠다, 너희 아버지.
네. 아빠한테 말씀드릴게요.
그래, 대장암 검사 꼭 좀 하시라고 그래.
네.
하신 지는 얼마 안 된 걸로 보이는데, 그래도 사람이 운세라는 것은 내가 충분히 다면 어저께 검사하고 왔는데 그 다음날 가서 다시 검사하니까 대장암 말기입니다.
네. 네.
그런 경우도 많아요.
아, 네.
그러니까 내 운세가 그러면 그렇게 죽을 운세도 닿는 거니까 아버지한테 대장암 검사 꼭 하시라 그러고 약도 좀 덜 잡수셨으면 좋겠어.
네. 아, 저도 맨날 아빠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laughs> 네.
그치, 365일이면은 365일이 부족할 정도로 먹으면 어떡하니?
당신은 먹을 이유가 있어서 먹었겠지. 그렇잖아.
네, 사람 좋아하시니까.
사람 좋아하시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대인관계도 이제 하지만은 이제 나이가 있으시잖아.
네. 네.
환갑이 넘었는데.
네. 그쵸.
그렇잖아. 이제 몸 챙기시고 병들면 나만 안타깝지 뭐 나만 죽으면 나만 억울한 거야. 근데 아버지가 장이 좀 안 좋은 걸로 보여요.
네.
그러니까 아버지 보고 대장암 검사 언제 하셨는지 모르지만 아버지 꼭 여쭤보고 아버님 보고 대장암 검사 꼭 하시라고 전해주셔.
네, 여쭤볼게요. 네.
엄마는 별 문제 없어. 지금 현재로서는.
네.
응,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안녕.